며칠 전에 만취한 채 흉기 난동을 부리던 외국인 불법 체류자를 저렇게 제압한 경찰들이 있습니다. 좀 자세한 내용들을 좀 하나하나 짚어볼 텐데요.
네네.
저희가 어, 저기가 안산이고 지난 십칠 일에 벌어진 일이더라고요.
사실 나중에 이제 저 사람이 왜 저런 일을 했는지는 말씀드리겠는데, 사실 이제 나체의 모습으로 저는 어떤 난동을 부리고 있었는데 왼쪽에는 흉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흉기를 들고 있었고 저렇게 계속 난동을 부리니까 주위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했겠죠. 지금 방금 영상에 나오다시피 남경에 와가지고 그 들어있는 그 흉기 있는 쪽으로 장봉을 확 이렇게 휘두르죠. 그러니까 이게 탁 떨어지니까 이 사람이 도망가려고 딱 문으로 들어가려는 순간 여경 고아라 여경이 뒤에 있는 테이저건을 딱 쏘았습니다. 사실 테이저건이라는 게 혹시 앵커 안 쏘보셨죠?
어허. 제가 뭐 테이저건을 쏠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게 한 발밖에 안 들어가 있는 테이저건이 있습니다. 그럼 한 발 딱 쏘고 안 맞으면 그 테이저건은 무용지물이 되는데, 그때 테이저건 잘못 쏘았다 그래가지고 경찰이 테이저건 쏘는 연습하겠다라고 굉장히 크게 이야기를 했고, 예.
예. 저희 뉴스탑텐에서 그 얘기 짚어봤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그 이야, 그 훈련 때문에 그런지 지금 여경 거의 완벽하게 뒷모습에 있는 저 난동범에게 테이저건을 쏘아서 바로 잡았습니다.
경찰 쪽에서는 저렇게 활약한 두 경찰, 남경, 여경, 어, 표창 수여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럼 저 사람 저렇게 웃옷 벗고 난동 부린 사람 왜 그랬답니까?
그게 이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기 전까지 이민청 관련된 그 관계자들은 전화를 좀 걸어보고 그 결과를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저 사람의 이야기는 나는 지금 불법 체류자다.
예.
그래서 우리 형이 사망했는데 나 제발 좀 추방해줘. 나 나갈 거야. 그러니까 내가 범죄 저질렀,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나 외국으로 보내줘. 나의 나라로 보내줘. 특정 나라라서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보내줘. 그 나라에 있는 많은 분들이 불법 체류자는 아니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형이 사망하면 가서 출국하면 되는 거잖아요. 굳이 범죄를 저지르고 출국을 하겠다? 이 부분이 조금 이해는 안 되는데 자기는 자기 나라로 가고 싶어서 불법을 저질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예. 경찰의 발빠른 판단 얘기 저희가 영상 중심으로 만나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들어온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볼까요? <laughs> 조민 씨는 킬러 문항을 풀었을까라는 얘기 댓글로 좀 달아주셨고요. 예. 불합리한 문제 내지 말라는데 수험생들이 왜 고민한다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취지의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교과서에서 문제 내면 변별력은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잘 내면서도 변별력을 유지한다. 이게 좀 균형점을 잡기가 어렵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중국인은 중국 가서 투표하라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부산 엑스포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응원 메시지까지 오늘 댓글 다섯 개 모두 감사드립니다.